계양구는 제이십육 회 계양구민의 날을 맞아 구민화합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봉사한 자랑스러운 계양구민상 유공자를 발굴하여 구민의 날에 시상하기 위해 칠월 삼십일일까지 표창 후보자를 접수합니다. 자랑스러운 계양구민상은 밝고 아름다운 지역사회 건설과 구정발전에 이바지한 공이 뚜렷한 구민을 대상으로 철저한 검증을 통해 수상자를 선정하며, 시상 부분은 사회봉사와 모범가정, 문화예술 및 체육과 교육, 지역발전, 특별 분야 총 일곱 개 분야 일곱 명에 대하여 시상합니다.
자랑스런 계양구민상 특별분야 김두현 귀양지 계양구청장 박형 박형. 이제 우리가 소망하던 계양의 꿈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추천 방법은 관내 각급 기관 및 사회단체장이나 기업체장, 구산하 직속 기관의 장 또는 동장이 추천할 수 있으며, 지역주민 이십 명 이상의 서명으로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인천을 넘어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가 되리라는 기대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후보자 접수기간은 칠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추천서 등 구비서류를 구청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아 작성하여 계양구청 자치행정과 또는 동행정복지센터에 제출하면 됩니다.